시상면 불균형의 개념과 치료. 시상면 불균형이란? 신체를 좌우로 가로지르는 가상의 면을 시상면이라고 하는데, 시상면 불균형이란 신체를 옆에서 보았을 때 신체가 머리와 골반 사이에 정상적인 무게 중심선을 유지하지 못하는 상태. 쉽게 말해 환자가 똑바로 서지 못하고 몸의 중심이 앞으로 숙여진 상태를 말합니다. 시상면 불균형은 척추의 선천적인 기형이나 발달성 원인, 척추 부위의 수술이나 골절, 퇴행성 변화 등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시상면 불균형의 종류. 시상면 불균형은 환자가 하고자 하면 골반과 무릎을 편 채 똑바로 설 수 있는 유동형과 그렇게 할 수 없는 고정형으로 구분됩니다. 환자들은 문제의 정도에 따라 무릎과 골반을 굽히거나 등뼈를 펴서 불균형을 감소시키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근력 감소 등으로 인해 더 이상 이러한 보상을 할 수 없게 되면 앞으로 숙여진 상태가 점점 더 심해집니다. 고정형 시상면 불균형의 증상. 가장 흔한 증상은 걸을 때 심해지는 요통인데, 통증이 발생하면 환자는 두 손으로 허리를 받치고 허리를 뒤로 젖히는 특징적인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허리가 굽으면서 몸이 앞으로 기울기 때문에 무거운 물건을 몸 앞쪽에서 잘 들지 못하고 평지는 그런대로 걸을 수 있지만 언덕이나 계단을 올라가는 것은 힘들어합니다. 고정형 시상면 불균형의 진단. 진단을 위해서는 문진과 신체검진, 그리고 영상검사가 필요합니다. 영상검사. 흔히 엑스레이라고 부르며 뼈의 전체적인 구조를 잘 볼 수 있으므로 척추뼈와 척추 구조의 변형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 단층 촬영. 엑스선과 컴퓨터를 이용하여 단면 영상을 촬영하는 검사로서 뼈의 해부학적 구조나 신경이 압박되는 부위, 과거에 시행한 수술기구의 정확한 위치 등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기 공명 촬영. 자기장을 이용하여 인체의 단면 영상을 촬영하는 검사입니다. 엠알아이는 단순 방사선 검사나 씨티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 연부 조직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신경이 눌리는 부위를 정확히 판단하는 데 중요합니다. 고정형 시상면 불균형의 치료.
치료 방법은 환자에 따라 달라지는데 대부분의 환자가 고령이기 때문에 치료 방법의 선택 범위가 제한적입니다. 비수술적 치료. 초기 치료로 소염제와 물리치료를 시행할 수 있으며 신경이 눌려있는 경우에는 경막외 스테로이드 주사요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한편 보조기는 자세근을 약화시키고 질환 자체도 치료할 수 없기 때문에 효과적이지 않으며 고령 환자에서의 운동 또한 큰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수술적 치료. 불균형이 진행하고 명백한 통증이 있다면 수술의 적응증이 됩니다. 구체적인 수술 방법은 시상면 불균형의 종류나 과거 수술력, 신경 압박의 정도와 부위, 환자의 나이와 건강 상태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선택하는데, 흔히 시행되는 수술 방법에는 후방 절골술과 척추경 제거 후 추체 절골술, 그리고 척추 절제 절골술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상면 불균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